안녕하세요. 명도선녀당입니다. 지난번에 이어서 쥐띠 남녀 운세를 말씀드렸는데요.
네.
오늘 이 시간은 소띠 남녀 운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25세 정축생 남자 운세는 올해 들어오는 돈보다 나가는 돈이 더 많을 것이며 올해는 희한하게 돈은 고정적으로 들어온다면 자꾸 엉뚱한데 쓸 일이 생길 것 같고요. 만일 애인이 있다면 애인과 여친과 자꾸 트러블이 생기고 뜻이 맞지 않아 다툼수가 자주 일어날 것으로 생각되고요. 또 여친이 없다면 여친이 생기는데도 좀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61세 전 신축생 남자 운세는 살얼음판을 걷듯이 또 돌다리도 두들겨 보고 건너랬다고 신중히 생각해서 결정하십시오. 사업을 확장하거나 벌리지 말고 현상 유지에 힘쓰시는 게 최선입니다. 25세 정축생 여자 운세는 올해 회사를 다니면 승진운이 있고 시험을 본다면 시험 운이 들어있고 장사 사업을 한다면 확장수가 있는데 올해는 삼재다 보니까 그냥 있는 상태에서 사업 장사든 직장이든 간에 있는 상태에서 현상 유지를 하시면 좋겠고요. 61세 신축생 여자 운세는 대부분 가정주부이시겠지만 사업이나 또 영업 내지는 직장인들이라면 승진 등 사업운이 향상되는 때라고 볼 수 있으니 더욱더 매진하십시오. 37세 울충 남자 운세는 올해 먹을 복 있는 수고 금전운이 호전될 수 있는 한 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올해 혹시라도 내가 직장 생활을 한다면 사업이나 장사를 해볼 생각이라면은요, 하십시오. 올해 운 들어있으니 잘 생각하셔서 직장 생활도 잘 하고 이직도 하고 싶을 때 하십시오. 73세 기축생 남자 운세는 건강이나 금전 등 신경 쓸 일들이 많으시겠지만 한편으론 의식주나 또 음식 대접받을 일들이 많으실 것 같고요. 사주팔자 여건에 따라서 다르시겠지만 띠별 운세로는 자중자애하세요. 37세 을축녀 운세는 올해 못 볼 것을 본다. 즉 그것은 다른 사람이 내 얘기를 했을 적에 마음이 다치거나 상한 수가 있겠고요. 먹는 것, 입는 것, 금전하고는 상관없이 그 마음 다치는 거를 조금 염두에 두시고 올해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고요.
네.
73세 기축녀 운세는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고 가족들이나 또 주위 친한 사람들로부터 듣지 말아야 할 말을 들어 마음 상할 수가 있으니 꼭 기억하시고 속상한 일들이 생기시면 염두에 두지 마시고 빨리 잊어버리는 게 상책입니다.
49세 계축 남자 운세는 올해 문서 잡을 일도 있겠고 또 집을 나갔던 자식이 있거나 가출을 했거나 혹은 독립을 했을 때 다시 집으로 들어와서 가족끼리 평화가 생기고 화합할 수 있는 해가 될 것 같습니다. 85세 정축남 운세는 소식 없던 집안 사람들의 소식을 듣거나 집 나갔던 사람들이 돌아오거나 만날 수 있으며 다른 해에 비해 용돈 형편이 좋아질 듯 합니다. 49세 계축생 여자는요, 올해는 좀 동서남북에 응? 귀신들이 다 차고 앉아서 응? 내 생각은 이게 아닌데 자꾸 정신적으로 귀신들을 지배하는 경향이 있으니 회사를 다닌다고 한다면 그냥 이직도 하지 마시고 집과 회사 이렇게 오고 가면 좋겠고요. 또 결혼식장 같은 경우는 좋은 일이니까 가도 되지만 사찰이나 또 사당, 사람들 많은 곳은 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85세 정축생 여자 운세는 올해는 좀 더 자중하시고 여행이나 마실 나가신 일을 줄이시고 사면초가라 움직이실수록 손해이니 집안에서 운동하시고 집안일에 더 신경 쓰신 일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소띠 남녀 운세를 말씀드렸는데요. 소띠 나가는 삼재이신 거 다 아시잖아요. 그래서 그거 머릿속에 염두에 두셨다가 새롭게 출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